네 성격과 기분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 같이 정리 한번 해 보겠습니다 affection은 애정이라는 뜻입니다 astonished는 논란 panic은 공포에 질린, 겁에 질린 startled는 논란이라는 뜻입니다 i r r i t a 는 짜증나게 하다 같은 말이 a n n 짜증나게 하다 바 o t 짜증나게 하다 업세터 짜증난 화난도 되고요 퍼즐드는 당황한 프로보크는 자극하다 r e g r e t f u 은 후회스러운 Old는 지루한, Disgusting은 역겨운, Furious는 격노한, 아주 심하게 화난, Hatred는 증오, Indignant도 화난, Humiliating은 치욕스러운, Gloomy는 우울한, 미 i s 블도 우울한, d e 레스 e 도 우울한, s a 슬픈, 멜 e l 리도 우울한 m o u 은 슬픈, s o 풀도 슬픈, 그리 i e 는 슬픔 명사 어 s h a m 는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Embarrassed 당황한 비슷한 말 Regretful 후회스러운 비슷한 말 Confused는 혼란스러운 Grateful은 감사하는 Thankful이랑 같고요. Ungrateful은 감사할 줄 모르니까 배음망덕한 Indifferent는 무관심한 Fearful은 두려워하는, scared도 두려워하는, afraid도 두려워하는, alarmed도 두려워하는, terrified도 두려워하는, horrified도 두려워하는, frightened도 frightened도 무서워하는. Temper는 성질, 성미. Temperament는 기질. temporary는 온화한, frustrated는 좌절한, discouraged 낙담한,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ed 실망한. exhausted 하면, 기가 나 빠진, 기진맥진한, devastated 하면, 화괴된, 완전히 지쳐버린, anxious는, 불안해하는, 염려하는, 어리지도 걱정하는, 컨선드도 염려하는, 디스터프도 동요하는, 어드벤처로 쓰는 모험을 좋아하는, 모험심이, 깊은, 대어링, 감히 모뭐하는볼드 용감한다, 피단뜻 c 니컬은 냉소적인 스 k e p t 회의적인 p e 미스틱 비관적인 다 비슷한 말이고요 에러건트는 오만한 d 스퍼 p e r a 필사적인 인 n 지 h 스틱은 열정적인 패셔니트랑 같은 말이고요 d 리 l 트는 성실한, 부지런한 in d u s t r i o u s 는 부지런한 근면한 hard working 같은 뜻 distressed는 고통받는 suffering도 고통받는 tremble은 떨다 shake도 떨다 흔들리다 shiver도 떨다 흔들리다 punctual 시간 정확히 맞추는 프롬프트도 시간이 정확한 신실어 성실한 페이스풀 충실한 같은 말 인신시어 반대 말이 되겠습니다. 롱잉 바라는 긴 열정 열렬히 바라는 envious 바라는, jealous는 질투하는, 이는 envious는 부러워하는이고, jealous는 좀 나쁜 의미로 질투하는, f a s c i n a t e 는 매료된, extrovert는 외향적인 사람, 외향인. introvert는 내 향이, 내성적인 사람. inclined는 뭐뭐 쪽으로 기울어진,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clumsy는 서툴은. disobedient는 방한나 하는. delighted는 기쁜, joyous도 즐거운, excited 흥분된, pleased 즐거운, gratified 만족하는, satisfied도 만족하는, contented도 만족하는, dissatisfied는 불만족한, 펀드 좋아하는, 이그슬러레이티드 좋아하는, 어뮤즈드 즐거운, 임프레스드 감동 받은, 터치드 감동 받은, 인커리지드 격려 받은, 고무된. hesitate, 망설이다, 동사. reluctant, 주저하는. willing, 기꺼이, 뭐뭐하는. volunteer, 자발적으로, 뭐뭐하다. determined, 결의에 찬. comfortable, 편안한. relaxed, 안도한. believed도 안도한, sympathetic 공감하는, convinced 확신한, anticipating 기대하는, 네, 감정이나 기분을 나타내는 동사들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